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뒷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입니다. 이동하는 영업이나 장거리 판매나 교육 분야 그리고 비제조업 분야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술을 배우고 접신하는 굿을 할 수 있습니다. 교육계나 예술계에서 인기가 상승하고 명성을 얻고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형제의 도움으로 주식회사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뒷살눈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으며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습니다. 이성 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이나 약물중독, 가스중독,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원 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도난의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권모 술수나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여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을 수 있고 오락이나 잡기에 빠지거나 질병에 걸려 재산을 탕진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반골 기질이 있고 오만 불손하고 허영심이 있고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질 수도 있습니다. 형제에게 희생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인은 사기나 배신으로 또는 질병으로 사업이 부진하여 실패나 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육친 친구관계가 박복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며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고 생리사별을 겪거나 일생 험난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뒷살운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어려움을 겪으니 심사숙고하며 참고 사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